최근 한국이 중국의 자원 굴기를 끝장낼 비장의 초강력 카드를 공개해 전 세계의 이목이 한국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바나디움 연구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일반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진 않지만 바나디움은 희토류나 리튬 못지않는 핵심, 고부가가치 광물입니다. 바나디움의 특장점 중 하나는 바로 차를 강화해준다는 것인데요. 최근 연구에 따라 가벼우면서도 단단한 것으로 유명한 다마스쿠스 검에도 바나디움이 들어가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다마스쿠스 검은 십자군 전쟁에서 이슬람군이 사용했던 것으로 유명한데요. 당시 기록에 따르면 이슬람군의 다마스쿠스 검은 적의 검을 마치 두부 자르듯 충당숭덩 잘라버려 유럽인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바나디움은 강철의 일 퍼센트만 첨가해도 표면이 부드러워지고 탄성도가 증가해 외부 충격을 흡수해줍니다. 또한 바나듐을 첨가하면 강철이 쉽게 마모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열에도 강해지는데요. 이에 따라 바나디움은 주로 제트 엔진을 만들거나 열과 마모를 견뎌야 하는 미사일 로켓 같은 초고속 비행물체의 합금 원료 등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즉 방위산업에 있어서는 꼭 필요한 전략물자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세계 최대 규모의 철강 산업을 보유한 대한민국 역시 이 바나디움을 이용한 각종 금속 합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나디움의 진정한 가치는 고작 합금 따위에 있지 않습니다. 바나듐을 전지에 적용할 경우 그야말로 세계를 뒤흔들 대혁신이 가능해지는데요. 업계 관계자들은 이미 바나디움이 리튬을 밀어내고 차세대 이 차 전지의 재료 시장을 점령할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나듐은 라이벌인 리튬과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뛰어난데요. 쓰면 쓸수록 배터리 효율이 떨어지는 리튬 전지에 비해 바나디움 전지는 아무리 오래 써도 배터리 성능 저하가 전혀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해질이 물로 이루어져 극강의 안전성을 자랑하는데요. 어느 정도냐면 구멍이 뻥 뚫려도 폭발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바나듐 배터리를 대한민국의 스타트업 기업이 개발해냈습니다. 또 스탠다드 에너지가 그 주인공인데요. 이 소식이 속보를 통해 세계를 강타하자 수십 년을 바나디움 배터리에 매달리던 세계의 석학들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초거대 글로벌 기업들의 투자를 받은 자신들도 하지 못한 일을 동방의 작은 나라 한국의 이름 모를 기업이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한국이 개발한 바나듐이온 배터리는 기존 다른 나라들이 개발하던 바나듐 배터리와는 전혀 다른 기술로 개발되었다는 것입니다. 기존 바나딘 배터리는 레독스 흐름 전지 기술로 일원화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 레독스 흐름 전지 기술에 한계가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전지를 개발하겠다고 천명했습니다. 이후 무려 칠 년을 매진한 끝에 궁극의 배터리를 완성해낼 수 있었는데요. 이 새로운 바나딘 배터리는 기존 리튬 전지와 비교해 출력이 두 배 이상 높고 수명도 네 배 이상 뛰어났습니다. 이 정도면 해외 연구원들이 기절초풍해서 쓰러져도 산재 처리가 될 것 같은데요. 이처럼 안정성을 확보한 한국산 바나듐 배터리는 전기 선박에 들어가는 예세 세세에 주로 사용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진 개발 초기인 만큼 리튬 전지보다 무겁고 부피가 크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런 문제 때문에 당장은 규모가 큰 선박용 예세에 사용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동안 전기 선박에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리튬이온 배터리는 열이나 충격에 극도로 취약하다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는데요. 종종 발생하는 전자기기 발화 사건은 모두 리튬이온 배터리가 주범으로 꼽히죠. 이런 사고가 예세수 시설에서도 발생하게 된다면 피해 규모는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선박에 들어갈 만큼 크기가 거대하고 리튬 특성상 불이 잘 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나디움 전기 배터리를 사용하게 되면 이 문제는 모두 말끔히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리튬이온 배터리와 달리 아직 한창 개발 중인 기술인 만큼 무게와 크기 문제가 개선될 여지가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즉 한국이 이대로 전기 선박을 상용화하고 끊임없이 기술 개발에 몰두한다면 스텔스 기능이 탑재된 것은 아닐지 의심될 정도로 고요하며 출력은 핵추진 선박에 가까운 선박이 나오게 되는 것도 영 불가능한 일은 아닌 것이죠. 실제로 전문가들은 이에프씨에스 도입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전기 선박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바나디움 수요 또한 늘어나는 것이 당연한데요. 현재 바나디움은 세계적으로 연간 약 칠만에서 구만 오천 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광물개발기업 부시베드 미네랄에 따르면 이에프에스엑스 시장에서 바나디움 배터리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만 돼도 연간 오만 톤의 바나듐 수요가 발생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재생업계에서는 이천삼십 년경에는 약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이에스에스가 바나듐 배터리로 대체될 것으로 봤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수요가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바나디움은 희유금속입니다. 희유금속이란 말 그대로 지구상에 극소량이 존재하거나 혹은 지각 속에는 많이 있지만 공연이 어려워 쉽게 사용하지 못하는 금속을 말합니다. 또한 희유금속은 매장지역이 일부 국가에 한정되어 있거나 유사시에 원활한 공급이 어려워 많은 나라에서 전략 비축금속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 정도로 중요한 자원이라는 것이죠. 또한 독자적인 광석으로 묻혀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광물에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정련이 극히 어렵다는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중국의 바나디움 생산량이 오십 퍼센트에 이른다는 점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 중국에서 철근에 반한 힘을 넣어 당도를 높인 건축재료 사용을 의무화하는 바람에 전 세계적인 수요가 껑충 뛰어버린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자본 빈국이었던 한국은 광물 자원을 전량 중국에 의존해왔습니다. 수치상으로는 구십구 점 구육에 육박하는데요. 바나듐 또한 사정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참다 못한 국내 업계 관계자들은 바나디움 관련 기술은 한국이 압도적으로 선도하고 있지만 국내 자체에서 확보하기 위한 투자와 연구는 부족하다라며 쓴소리를 내뱉었는데요. 달리 말하면 한국이 이에스에스를 개발해 전기 선박 시장을 활성화하게 되더라도 오히려 중국이 덩달아 배를 불리는 꼴을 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의 바나디움이 다량 부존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한국지질연구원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경기 포천의 티타늄 광산에는 산화바나디움이 함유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지역에 묻혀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바나듐 원석인 티탄 철석의 매장량은 약 칠백만 톤으로 추정되는데요. 특히 이곳은 바나디움의 순도가 높다고 합니다. 미국산 바나디움과 비교해봐도 차이가 명백한데요. 미국산의 경우 바나디움이 원석 속에 영 점 오 점 영 점 칠 퍼센트 함유돼 있는데 포천은 영 점 팔일 퍼센트로 더 높습니다. 포천이 막걸리랑 이동갈비로 유명한 줄 알았더니 이런 엄청난 자원을 숨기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여기에 더해 연천 소연평도 보름도, 충북 옥천 금산 지역에도 많은 양의 바나디움이 보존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부존량에 불과합니다. 부존량은 순수하게 자연 상태에 존재하는 광물의 양을 뜻합니다. 실제 채굴 가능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매장량 평가가 필요한데요. 매장량은 부존량 중에서도 채광 성과 환경 등의 요소를 반영해 경제적 가치가 확인된 광물의 양만을 뜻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인 희유 광물인 바나듐이 한국에도 있다는 것을 안 것만으로도 엄청난 수확입니다. 이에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중점 연구 광물로 바나듐을 선정하고 이천십삼 년까지 바나디움 매장량 지도를 완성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한국은 채광부터 자원선별 재련 활용까지 전 과정에 대한 기술을 확보할 수 있게 될 거라는 전망입니다. 한편 이처럼 엄청난 배터리 기술을 공개한 스탠다드 에너지는 세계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미 소프트뱅크 벤처스 등에서 이백오십억 원을 투자받았고 최근 세계경제포럼 테크놀로지 파이오니어 이천십일에 선정됐습니다. 테크놀로지 파이오니어는 세계 유망 기술을 가진 기업을 선정하는 곳인데요. 분야를 막론하고 다양한 산업 기술 중에서 선정하는 만큼 버블 외부에 기재된다는 것은 그야말로 하늘의 별 따기에 가깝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즉 한국의 작은 기업이 선정되었다는 것은 이미 기술력 자체는 공식적으로 인증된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또한 스탠다드 에너지는 이미 소재와 제품 공장을 모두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소재부터 제품까지 모두 만든다는 경쟁력을 갖추게 됐는데요. 스탠다드 에너지는 내년 생산 목표를 연 일 점 오 기가와트 파워로 밝혔습니다. 이를 매출액으로 환산하면 수천억 원 규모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조만간 추가 부지를 확보해 공장 규모를 더 늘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확대된 배터리 시장은 몽당 한국의 몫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 분명한데요. 한국은 자원빈국이라는 치명적인 리스크를 안고도 오직 인적 자원과 악바리 정신만으로 열강의 반열에 올라선 기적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런 한국이 이처럼 소재부터 독자 기술까지 완벽하게 갖춤에 따라 더 이상 한국의 독주를 막을 수 없을 거라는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고생이 이제야 비로소 보상받는 것 같은데요. 이대로 대한민국이 쭉쭉 성장해 누구도 어찌할 수 없는 초강대국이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이 십거리였습니다. 대한민국 만세.